예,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어, 저번에 제가 월운 법을 보는 법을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보니까 경금일주 월운으로, 원, 월운으로 어, 설명한 것 같아 가지고 다른 분들이 일주별로 좀 해달래요. 일주별로. 음, 그 특히 병화일주 어, 월운을 한번 보는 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어, 단순하게 이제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 기미월입니다. 어, 에, 여기를 보고서나 뭐 어떤 일주가 어떤 일주가 어떻다 이런 것은 어, 연운이 있어야 돼요. 그 세운에 예, 올해가 계묘년이다. 어. 그러면은 이 일주는 일주는 어, 어, 남편이 남편이 어, 쇠퇴하는 과정을 쇠퇴하거나 아니면 좀 힘이 드는, 음, 힘이 드는 시기를 맞아요. 시기를. 어. 왜냐하면 남편 지금 이게 물론 사주 원국에서, 원국에서 이제 또 구성에 따라 틀리는, 틀리지만은, 어, 대부분, 어, 일, 이 일주들이 작년부터 남편들이 힘들어요. 임인년 이렇게 힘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제 자기가 스스로 어, 문서를 잡는다든지, 문서를 잡는다든지, 어, 공부를 한다든지, 예. 이러한, 어, 활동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지지를 오니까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인성은, 이 인성은, 어, 재를, 이 여기에 재가 들어가, 재가 있겠죠? 어. 재를 소모를 좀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서를 잡으려면 돈을 지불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예. 자, 그러한 이 금년 한 해의 계묘년을 보고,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갑인달을 보자. 어? 갑인달을 보면 딱 인성이 뭉쳐 들어온단 말이에요. 정말 이럴 때는 공부를 시작하는 거야, 공부를. 아니면 부동산을 잡으러 다니든지, 예. 아니면 윗사람을 만난다든지, 선생을 본다든지, 예, 선생을 만난다든지, 이렇게 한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허자로 생성되는 게 진토예요. 예. 어.
그건 뭐예요? 자기가 또 나름대로 이러한 활동하는 과정에서 움직임도 많아져요. 움직임도. 어. 또 많아진다. 왜? 식상이 생기니까. 좀 식상이 생기고, 어, 후배나, 어, 후배, 예, 그 다음에 자기 움직임, 또 자신 일도, 그러니까 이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신의 어떤 일, 일과 관계된 일도 생기게 되고, 어, 이런 일이 갑인달에 벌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허자를 저번 시간 잘 벌어졌죠. 예. 이분은 그래서 이 갑인달에 이러한 일들이 많아지고 남편은 힘이 들어져요. 어, 남편은 직장에서 힘이 들어질 수 있어요. 왜? 남편이 지금 남편으로 봐서는 식상이 많, 많은 거죠. 예, 힘이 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 그렇게 돼가지고 월운을 계속 봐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붙여가지고. 그러면은 을묘달, 예, 공부가 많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유가 생기죠. 어. 갈등도 있는 거예요. 갈등. 어떤 갈등? 돈 문제라든지. 예. 갈등이 있는 거예요. 돈 문제, 건강, 응? 응, 이런 거. 이것과 공부가, 공부나 문서를 잡으려고 하는데 조건이 안 맞는다든지, 예, 이런 일들이 발생되는 거예요. 여기 충으로 되니까, 어. 이러한 활동의 과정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된다. 그럼 병진달은 뭐냐? 어. 친구를 만나게 돼요. 어. 친구나 같이 공부, 여기서 뭐해서 식상이죠. 밑에 계수와 을목이 있는 거예요. 예. 뭐 남자도 만날 수도 있고, 남자 뭐 친구라기보다는 친구죠. 친구라기보다는 이제 어떤 공부하는 과정에, 예, 만날 수 있고, 공부 과정에, 예, 만날 수 있고. 그럼 병진달에는 또 묘목이 허자로 껴요. 예, 예, 묘, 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인목이 끼겠죠. 예, 인목이 낀다. 그러니까 이때 병진달에는 이런저런 공부나 이런저런 공부, 어, 공부나, 어, 문서행위, 문서, 그 다음에 어, 어머님과, 어머님과 어떤 일, 이런 일들이 발생되는 거예요. 올해는 하여튼 이런 거로 이 병일주는 정화일주도 대부분이지만 이제 병일주는 이런 문제들이 발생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 아니라 활동. 어. 그죠?
그래서 움직임, 여기 식상 활동이 많이 발생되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예요, 많이. 여기저기 움직임. 음. 자기가 뭔가를 하기 위해서. 이 안에는 계수 을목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움직이고 같이 친구하고 만나기도 돼요. 음. 그 다음에 정사월, 진이 또 여기 껴있죠. 묘진사. 아, 여기가 허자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일을 하면서 또 친구와 만나는데 여기에 금이 있는 거예요. 금이. 예. 어, 공부하는 과정에서 친구도 만나고 금전에 뭐, 뭐, 금전을 좀 만지는 일도 있고, 금전 관련된 일이나 활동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금전 활동. 그러니까 올해 계묘년에 어, 와서 글과 학문 문서를 잡는데, 에, 정사년에는, 정사달에는 어, 돈도 만지고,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 허자로 이 사화가 딸렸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예, 여기에 허자로 진토가 또 껴있는 거예요. 예. 움직임이 막 여기저기 움직임이 있고 활동을 해야 되고, 대부분 이럴 때 남편의 움직임은, 남편은 좀 스트레스를 받거나 움직임이 아주 적어져요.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남편의 건강, 남편 건강 같은 거 주의해야 돼요. 이미 이때가 쇠퇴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월운을 보는 거예요. 그 다음 정사월, 그 다음에 무오월, 이렇게 무오월. 어. 식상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죠. 뭔가 활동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어. 어, 이 인성을, 응? 관이 이제 자기 나, 어, 사위, 그 남편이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이제 힘이 들어 하니까 보, 더 열심히, 이게 양인이죠. 어, 양인이라고. 더 열심히 활동을 해서, 어, 여기서는 지금 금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시기예요. 어, 그 돈을 벌려고 하는 거예요. 돈 벌려고. 목적이 있어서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어, 어떤 목적이 돈이라고도 칭하지만, 어, 점점 더 자기 목적을 더 구체화시키는 거예요. 어, 여기서 금이 조금씩 만들어지는 시기예요. 자기 목적을 구체화시키고 계산적으로 돼요. 계산적으로. 어.
공부는 계속 하겠죠. 예, 공부한 것을 갖고 아니면 문서나 공부, 이게 문서나 공부를 한 가지고 현실적으로 어떤 부가, 부가가치 이익을 창출하려고 하는 노력이 계속되는 거예요. 대신 공부하는 데는 파가 생기죠. 파. 아. 공부하면서 요 오묘파가 되니까 공부하면서 가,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공부하면서 갈등. 뭐 친구, 친구와 갈등이라든지 선생과 갈등이라든지, 어, 부동산을 만든다면 이거 살까 말까 하여튼 이런 갈등 요소들이 생기고 나름대로 계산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계산도 하고 뭐 이것저것 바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다 기미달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해보면 정말 사주가 어떻게 인생이 이렇게 가, 사주대로 살고 있는지를 정말 그 보셔야 돼요. 예. 해수. 여기 이제 좀 지친 남편에게 조금 뭔가 희망을 준다든지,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뭐 남자를 만난다든지, 친구, 꼭 애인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예, 친구나 이런 관계, 공부하다 만난 또 사람 만날 수 있고요. 공부하다 만난 사람이 있고, 그 자기 활동은 굉장히 바빠지고, 어, 결실을 내려고, 결과를 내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결과를 내려고, 어떻게든 결과를 내보려고. 음, 음. 요 인성을 활용해서 자기가 공부한 걸 활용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자기 뭔가 결실을 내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 시기예요. 예, 여름에. 예. 그리고 이 인성을 잠시 접어, 접기도 하는 거예요. 여기다. 아. 여기다 을, 여기를 띄우면 을목이라 생각하면 돼요. 을목이 여기서 이제 활동이 제한되게 돼요. 어. 제한되고, 어, 이럴 때는 이제 여기, 여기 겁재가 생기죠. 그 친구가 갈등도 생긴단 말이에요. 갈등. 어, 갈등. 갈등 이런 것도 생긴다. 자기 인성을 꼼짝 못하게 만들잖아요. 여기서 미토라는 건 그런 곳이에요. 인성을 집어넣고, 그러니까 얘만 공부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만. 음, 자기만 공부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친구는 이제 이 친구가 너, 그러니까 뭐 이렇게 활동이 있는, 그러니까 병화가 활동하려거나 자기 이제 그 계산적이, 계산적이거나 아니면 자기 중심적으로 하려고 하면 이 병화는 자기만 하려고 하는 경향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정화는. 음. 이럴 때 갈등이 있는 거예요.
하나씩 이렇게 허자도 짚어보고, 어, 허자도 짚어보고 이렇게 해보세요. 어. 월은 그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그 세, 그 세운에서 오는 통변을 잘하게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경신날 볼까요? 어. 도, 공부하기 위해서 더 이제 노력을 하겠죠. 공부를 하거나 문서를 잡거나 노력을 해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는 안 맞는 부분이 있죠. 안 맞는 부분이. 예. 이걸 원진이라고 하죠. 묘신, 기문도, 묘신기 있다고 하죠. 예. 안 맞는 부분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분은 계속 하려고 하는 거예요. 공부를. 어, 할 거예요. 아마 공부를. 병화는 계속 할 거고. 계속 여기 신유달도 갈등을 겪으면서 계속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든. 아니면 여기서 이제 문서, 부동산, 예, 부동산 관련 활동을 하게 될 수도 있고. 그것은 이제 사주 원국이, 아까 항상 말했죠. 길과 흉은 원국에 따라 틀려요. 어, 이것은 명심하고 이렇게 어떤 행동 양상을 보인다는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임술, 어, 묘로 집어넣어요. 이렇게. 어. 그리고 이분을, 이 병화는 아마 이걸 공부보다는 문서를 쓸 확률이 많아요. 문서를 가지고, 어, 문서를 여기에 집어넣는 행위. 그 다음에 공부를 하고 있었다면, 어, 이때부터 아마 뭔가 활동을 할 거예요. 음. 공부 그동안 배웠던 거를 가지고 뭐 연습 삼아서 뭐 일을 한다든가, 이게 관이 붙었기 때문에 직업적인 일을 할 거예요. 어, 할 거예요. 계속 이렇게 묘술, 합, 예. 화기도 생성되죠. 어, 친구도 만나는 거예요. 친구도. 자기 직업적 활동이나, 그러니까 공부한 걸 가지고 직업적 활동이나, 어, 움직임을 통해 하는데 그 과정에서 친구도 만난다. 아, 친구가 좋은 친구일 수는 없죠. 예. 이 병화일주는. 예. 임술 다음에 이제 개, 해가 오죠. 예. 일을 하면서 여기서 아, 공부에 대한 아쉬움이 있겠죠. 음.
또 공부를 하려고 한단 말이죠. 이 안에 갑목이 있어서. 일하는 과정에 부족함을 많이 느낄 거예요. 느끼니까, 아, 공부 좀 더 할까. 아, 이런, 이런, 어, 일들이 발생되겠죠. 음. 그래서 이 공부를 마음속에는 하죠. 이렇게 해서 또 다시 하고, 미목, 미토가 생성되죠. 예. 공부하면서, 일하면서, 활동하면서 이렇게 해월은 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갑자 을축이, 을축달이죠. 예. 공부한단 말이다. 부족한 공부를 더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이, 이 묘목이 결론은 이 묘목 속에는 갑과 을이 들어있죠. 어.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서는 노력하는 거고. 근데 아직은 여기가 목욕지죠. 어, 목욕지. 이것도 아직 탄생이에요. 흡족할 만한, 자기가 납득하고 흡족할 만한 공부가 되기에는 어, 다소 제한은 따르죠. 예. 이제 목욕하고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병일주가 아, 일 년을 살아가는데 월운별로 어떻게 일이 진행되는가, 그걸 보는 거예요. 음. 그 이런 연습을 아주 많이 하게 되면 여러분이 이 통변의 자유가 생겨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이 없, 없으면은 이 세운을 보기가 매우 힘들어요. 몇 월 달에 어떻게 하겠다, 몇 월 달에 뭘 하겠다, 어떻게 되겠다, 안 되겠다, 되겠다. 아, 이런 것들을 이 월운을 정확하게 간지에 대입시켜서 보지 않으면 어, 해내기가 무척 어렵다. 물론 이제 원국까지 보면은 이제 더 정확하지만, 어, 일단은 세운의 그 과정을 하나하나 어, 만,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를 설명을 해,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여기까지 설명했으니까 다음에는 어, 임일주, 임일주를 놓고 월운을 한번 보는 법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나중에 이제 세운, 대운, 통변 이런 것이 아주 자유로워져요, 여러분들이. 예, 예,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